이랬는데 다 잡아버리면. 그럼요, 알죠. 알지, 알지. 오케이. 맵도 나쁘지 않아. 어? 오호, 지금 방풀을 지금. 괜찮아요. 방풀 허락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호호호호. 만났다. 응? 일로 와이. 어? 잠깐만, 이분 어디 가셨지? 아, 딱 알았다. 아야. 여기 있네. 아, 보셨구나. 아, 발자국. 아, 네네. 발자국을 분명히 본 것 같은데 이게 참 마음대로 안 되네요. 도망치지 마. 맞서 싸워. 안 늙었어요, 저. 저 20대 초반이에요. 안 늙었어요. 아직 파릇파릇하고 탱탱한 저 점탱보예요, 점탱보. 아, 보시 왜 잘하지? 아니, 왜 내 티어에 있는 얘들보다 보시 더 잘하는 것 같지? 이런. 아, 잠깐만. 아니, 왜 보시 잘해? 아, 그냥 이렇게 눕혀놓고 할까? 탱글 범식입니다. 탱글탱글. 뉴비, 봇, 일반인, 랭커. 그거 대체 맞는 말 같은데? 자, 현량님 지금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죠?
Buried beneath.
자, 여기다, 여기다. 발자국을 쫓아서. 아닌데? 아, 봇인데? 넘어갈 거잖아. 일로. 아, 절대 판자구나. 아, 지금 너 상대할 시간이 없는데? 어? 뭐야? 아, 이게 봇이어서 좀 움직임이 다르다. 제가 있는 촌에서는 좀 그러거든요. 제가 있는 곳에서 이 정도의 무빙이 없는데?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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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세요. 안 봐드립니다. 한 대 맞췄고? 잠깐, 이거 진짜 잡는 거 아니요? 일로 와이! 하고, 하고, 아, 랭커? 응? 따이시라 하면 안 되겠죠? 아유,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이거, 제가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많이 늘었어요.
Buried beneath.
구하러 가겠죠, 이쯤에? 지금 가면 돼. 응? 뭐지? 덱스는 왜 엎드려 있지?
어? 왜 여기 계세요? 나 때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 뭐, 오케이. 한번 코인 드리겠습니다. 자비 베풀어 드릴게요. 어? 뭐야? 자, 5초 셉니다. 5, 4, 3, 2, 1. Let's go. 자, 발전기 돌리면 반칙. 발전기 돌리면 반칙. 생각해보니까 깜짝 상자를 한 번도 안 썼네. 으차. 런지각 날카롭고 너무 날카롭고. 이렇죠? 이렇게. 오케이, 2차전. 아! 넘어가는 척. 심리전, 심리전에 심리전에 심리전. 뭐요? 아니, 발자국을 따라갔는데 이렇게 사라질 수가 있다고? 아, 뭐야, 왜 여기 있어? 예상했죠? 맞고 맞고 런지.
어디 가셨지? 허접, 허접. 20시간한테 두 번 걸린 허접. 알지, 알지. 이건 제가 이긴 거죠, 사실. 사실 플레이 타임 비교하면 저한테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돼요, 사실. 제 목표는 사실 한량님만 죽이기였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고수를 이겼을 때 해야 되는 게 있죠. 무엇이냐? 도망쳐! 도망쳐! 자, 오늘 방송 재밌었고요. 저도 <laughs> 여기까지. <laughs> 알겠습니다. 내일 10시에요. 바이바이. 뭐야, 진짜 나갔네? 어디 갔어? 오케이. 생존자 제가 한번 좀 당해드릴게요. 근데 어때요, 저? 생각보다 좀 날카롭지 않나요? 인정? 좀 날카롭죠? 인정? 뭐. 1,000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만 때려. 이건 뭐지? 어? 잠시만, 내가 뭘 만졌지 지금? 아, 근데 다 잘 알려주셔서 그렇게 된 거죠. 여러 가지 훈수 덕분에 이렇게 됐습니다. 처음에 판자 넘을 때 이거 써라. 다 한량님 알려주신 거예요. 친구 들어가기, 파티에 합류하기. 아니다, 제가 제 스쿼드 엔트리 만들게요. 나 왜 살인마야? 응?
아유, 생존자 다인킬 올킬 감사합니다. 꼭 해내겠습니다. 혹시 뭐 오니 안 하시나요? 오니 한번 안 보여주시나요? 음, 음. 아, 그 생존자로 들어가는 방법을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죠? 아니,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보 추가, 보 추가, 보 추가. 그리고 봇을 최강의 봇으로 만들어. 아이템 되게 좋은 거 끼고. 기술? 와, 잠깐만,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 뭐 대충 이렇게. 대충 그냥 가장 다 좋은 거 껴놓을게요. 뭐 대충 이렇게. 맵 레리어. 알겠습니다. 아이, 그건 아니죠. 아니, 오니 <laughs> 랭킹 3등인데? 아니, 오히려 저는 생존자 한 2대8 해야 돼요. 2대8. 아니, 저 1대8 해야 됨. 솔직히. 오케이. 똑같은 조건으로 해드릴게요. 이래야 다른 말 못하시지. 오케이. 이래놓고 그냥 탈탈 털려서 앙, 앙 울고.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요. 손전등까지 들어버려, 그냥. 아우, 안녕하세요. 지금 이 한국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오니 랭킹 3등 하신 분한테 맞아보기 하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한국 서버 그치, 생각해보니까 한국 서버니까 한국 랭킹. 아, 그래. 근데 여기 한국 서버 아니지 않나? 여기 그냥 서버 아니에요? 서버 안 나눠져 있지 않나? 개살기.
이렇게. 아니야, 지금 퍽하는 중. 네, 거의 처음이죠, 진짜. 엔간하면 진짜 안 하니까. 거의 처음이죠, 거의. 아, 뭔가 엄청 사기폭이 있을 텐데. 달리기. 뭔가 빨리 달리기 같은 거? 아이, 탈진은 좀 별로다. 대충 이렇게 하고. 근데 이분이 지금 한국? 아, 뭐 한국이 아닐 수도 있지만 랭킹 3등 오니 출신입니다, 지금. 치지직 박형량님이. 맵을 바꿔야지, 맵. 맵? 맵을 바꾸는 방법이 있나? 아니, 이왕 할 거면 확실하게 하는 게 낫죠, 확실하게. 응? 맵 어떻게 바꿈? 아, 곡물에서 레리를 하면 되나? 아래 게임 관리. 게임 관리? 아, 맵. 치료관. 치료관? 램킨 레인? 레리. 치료관, 치료관, 치료관. 오케이. 네, 치료관 설정했습니다. 죽기 살기. 안전하게 스스로 죽기 살기? 죽기 살기? 활성화 버튼 1? 그럼 뭐 거절하지 않고. 아, 이러다 또 탈출해버리면 어떡하지? 참 캠이 좀 켜진 것 같은. 너무 커진 것 같은데. 일단은 저도 한 판 이겼습니다.
승리 조건은 발전기 하나로 합시다. 뭔데 왜 벌써 오는데? 뭔데? 아니 잠깐, 너무 빠르잖아. 아니. 아, 와, 잠깐만, 아니. 아니. 와, 잠깐만, 아니. 와, 뭐지? 어디 어떻게 시작하자마자 위치를 알고 오지? 한번 시도해봐. 근데 나 칼찌 했는데 왜 안 되지? 헤이, 봇 친구분들, 봇님들, 저 좀 구해주실래요? 와, 진짜, 진짜. 공방이 뭐예요? 공격방? 공식방? 죽기살기. 아니, 죽기살기 눌렀. 아, 이분이 저를 좀 패고 싶어 하셔가지고. 손전등? 아니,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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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손전등? 아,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아, 너무 잘 패는데? 와, 병 느껴진다. 근데 진짜 치료 좀.
아, 그냥 일반 게임의 공방? 죽기 살기 왜 없지? 사실 제가 좀 그냥 일부러 맞아 드리려고 했죠. 맞아 드리려고. 한번 이 오른쪽 하트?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요. 아, 잠깐만, 왜 지금 썼지? 어. 아. 매콤하네. 매콤해. 너무 매운데? 칼찌는 일회용이구나. 이걸이요. 그니까, 어? 뉴비 괴롭히면 재밌나? 응? 아니, 저 그냥 이분이 한번 맛 좀 보여드린다 해가지고 저를 패고 싶어 하셔서. 절대 눈치 못 채겠지.
아이, 심장 뛰지 마. 으악, 으악, 으악. 흠, 흠. 너무 신나게 팬다. 어? 이 뉴비한테. 흠. 아, 전봇대 일하시는 분의 차에 시동이 꺼졌다. 아유, 알겠습니다. <laughs> 저는 일단 두 번 다시 한양님이랑 생존자로는 안 할 거예요. 두 번 다시. 응? 그 몽둥이로 그냥 으랴으랴 팡팡을 해야 되는데, 어?
I will play my
어? 이 으랴으랴 팡 팡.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병 느낌. 아니, 갑자기 부활 딱 처음 시작했는데 갑자기 막 3초 뒤에 와. 그냥 막 이러고 와. 어? 어떻게 왔노? 하는데 그냥 꽝 꽝 하는데 그냥 게임이 끝나 있어. 와, 이건 진짜 인정협회에서도 인정할 수밖에 없음. 뭐지? 핵인가? 응? 핵인가? 어? 응? 엑스레이 막 그런 거 아니야? 아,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그냥 와 있어. 그쵸, 저 리치 본체입니다. 리치 1환까지 했습니다. 아, 근데 잘하네. 인정? 하지만 제 리치로 하늘로 보내드렸다는 점, 그거는 뭐 알고 계시죠? 사실 1대1입니다. 1대1. <laughs>